자, 반갑습니다. 구월 이십일자 주간 KBO NPB 프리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리뷰에 앞서서 어, 일단 어제도 제가 또 이제 올킬 어, 가져갔죠. 에스에스지랑 한화 어, 이거 취소된 거 제외하고 요미우리, 야쿠 프렌 그리고 세이브승 역배까지 보면서 어, 올킬 가져갔고, 어제는 경기수가 너무 적었어서 제가 저 경기들이 취소될 확률이 어느 정도 있는 거를 인지했지만 강행할 수도 있다고 좀 판단을 해가지고 취소되면 좀 어쩔 수 없게 배당이 좀 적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뭐 올킬, 올킬이 나오면 무조건 이득이고 수익을 받고 어, 혹시나 뭐 한 조합을 챙기더라도 좀 저점 방어 느낌으로 가자 어, 말씀을 드렸는데 좋았습니다. 올킬 해가지고 결국엔 수익을 받고요. 그리고 어, 제가 이날, 어, 어, 그저께, 그저께도 어, 아홉 경기 승패 싹 다 맞췄고, 그리고 어제도, 어, 어제는 경기 수가 확실히 그저께보단 적었지만 그래도 이날도 또 모든 경기, 어, 승패 다 맞췄거든요. 어, 그래서 최근에, 어, 최근에 이 주간 흐름이 그냥 미쳤습니다. 어, 미쳐가지고 다 맞춰서, 어, <laughs> 이틀 연속 이렇게 승패 싹쓸이로 역배, 어제 심지어 역배데이였죠. 요미우리 빼고는 롯데까지 해가지고, 어, 모든 경기가 역배가 나왔는데, 어, 저는 뭐 괜찮아 보였어요. 음. 세이브도 역배 과감하게 들고 왔고, 어, 그래서 좋았습니다. 어, 상당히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. 이 정도로 잘 맞춘 적은, 어, 저도 뭐 이틀 연속 이렇게 싹 다 맞춘 적은 거, 거의 없긴 한데, 어쨌든 최근 흐름 좋은 만큼 주말 성적도 잘 내보겠습니다. 지금 현재 칠 연승 기록하고 있는 만큼, 어, 쭉쭉 한번 달려볼게요. 요미우리 대 히로시마 경기부터 보겠습니다. 요미우리 선발 요코가와, 그리고 히로시마는 모리 등판하죠. 일단 어제, 어, 이효리가 초반부터 좀 흔들렸으나 그래도 꾸역꾸역 잘 막아줬고, 그리고 뭐 서로 치고받고 해가지고, 어, 이제 뭐 히로시마도 잘 따라잡나 싶었지만 어쨌든 요미우리가 이겼고, 어, 요미우리가 최근 타격감이 괜찮아요. 꽤나 괜찮고, 음. 그리고 오늘 선발은 이제 요코가와 대 모리인데, 요코가와가 그래도 올 시즌, 어, 얘가 선발 땜빵도 많이 나오고, 어, 최근에도 선발 롤을 맡으면서 한 사 이닝에서 오 이닝, 얘가 이닝을 많이 먹진 못하거든요. 사 이닝에서 오 이닝 정도는 좋은 모습 보여주다가 최근엔 좀 흔들렸어요. 한신이랑 주니치 상대로. 최근에 이제 확실히 피안타율이 좀 높아졌고 볼넷도 있고 하다 보니까 조금은 불안불안한 게 있지만 그래도 어, 저는 히로시마 사, <coughs> 상대로는 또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그리고 모리가 기본적으로 히로시마 선발 모리가 홈에서는 되게 좋거든요, 얘가. 근데 원정에서 기복이 너무 심해요. 올 시즌 홈에서 이 점대, 원정에서 오 점 구사거든요. 그래서 원정 모리는 좀 못 믿는다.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요미우리 또 보겠습니다. 요미우리 승 마이너 오버 볼게요. 그리고 주니치 대 야쿠르트 보겠습니다. 어, 이 경기도 어제 야쿠르트 역배도 뭐 좋아 보였는데 이쪽 프레는 뭐 거의 공짜라고 느껴졌고, 어, 오늘 선발 이제 오카다 대 오가와. 오카다는 어, 이제 교류전 때 잠깐 나왔었죠. 어, 그때 나와가지고 어, 뭐 짧게 짧게 던졌는데 뭐 올 시즌 등판할 때마다 실점을 했었고 긴 이닝을 소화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좀 불안불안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저는 사실 큰 기대는 안 돼요. 얘도 이제 나이도 좀 있고. 어, 그리고 야쿠르트 오가와, 어, 얘도 나이가 좀 있지만 최근 들어 상당히 좋은 피칭 보여주고 저번에 주니치 원정에서 팔 이닝 무실점으로 살발했죠. 지금 주니치 빠따가 가뜩이나 너무 안 터져요. 너무 안 터지다 보니까 저는 이 경기는, 어, 그래도 야쿠르트 한 번 더 보고 싶습니다. 어제 역배도 되게 좋아 보였는데 어제 뭐 타격에서, 어, 완벽하게, 어, 이기는 모습을 보여줬고, 어, 오늘 선발 맞대결도 저는 오가와가 조금 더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최근에 컨디션이 너무 괜찮았고, 그래서 저는 이거 야쿠 승 마이너스 오버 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한신 대 요코하마 한번 봅시다. 한신 선발 타카하시, 그리고 요코하마는 타케다 등판합니다. 타카하시 일곱 경기 동안 삼 승 영 패, 방어 이 점 영구. 어제 제가 한신 역배 본 이유가 일단 제가 후반기 잭슨을 못 믿는다 그랬고, 그리고 한신 지금 로테를 막 돌리고 뭐를 하고 해도 타격감이 너무 좋다 그랬고, 특히 모리시타가 너무 잘 친다 그랬잖아요. 어, 어, 최근에 모리시타 너무 잘하더라고. 어제도 뭐 잘 쳤고 해가지고 빠따가 지금, 지금 되게 좋아요. 은근히. 어, 은근히 되게 좋은 구간이고, 그리고 뭐 마운드에 항상 단단하고, 그래서 어제도 뭐 이겼는데, 어, 제가 또 그런 말씀을 드렸죠. 요코하마랑 요미우리가 지금 이 위 싸움이라, 어, 경기를 절대 쉽게 안 내줄 거다. 이거는 좀 기를 죽여놓을 거다. 어, 마찬가지입니다. 어제 또 사토를 썼고, 어, 그래서 오늘도, 어, 이제 좀 거의 뭐 전력으로 나올 확률이 조금 높다고 생각은 드는데, 타카시가 직전 경기 털린 부분도 있고 전 타케다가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. 어, 오히려 원정에서 어, 지금 방어율이 영 점 구입니다. 세 경기 동안 어, 원정에서 등판한 경기 다 이겼습니다. 어, 그래서 뭐 한신은 이제 처음 상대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타케다 좋아 보여서 저는 이거 요코하마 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요코하마 역배 프렌에 오버 보겠습니다. 요코하마도 어제는 타격이 좀 잠잠했지만 최근에 타격감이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. 그리고 니혼햄 대 지바롯데, 이 경기는 이제 타츠코타 대 서먼스 등판하지 하는데, 일단 타츠코타는 뭐 올 시즌 신인왕이 좀 유력해 보이고 잘 던지죠. 잘 던지고 있고, 그리고 어 최근에도 뭐 괜찮습니다. 그리고 서먼스는 확실히 어 피장타율, 어, 피홈런이 좀 많아요. 어, 피홈런이 좀 많고, 그리고 어쨌든 기본적인 실점값은 좀 꾸준히 있고, 어, 그래서 저는 어, 서먼스는 매번 좀 불안불안해가지고 이것도 니혼햄 봅시다. 니혼햄도 어쨌든 어, 소뱅한테 직전 경기 좀 졌지만, 역전 나오면서 졌지만 그래도 홈에서만큼 또 빠따가 잘 터져주고, 니혼햄 승 마이너 오버 보겠습니다. 그리고 라쿠텐 대 세이브 볼게요. 어제도 이제 코나가 잘 던졌고, 제가 세이브 빠따가 그래도 최근에 되게 괜찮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어제도 이제 결국엔 점수를 많이 내줬고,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제랑 딱 비슷한 느낌으로 봐요. 쇼지 대 와타나베 등판인데 쇼지가 최근에 많이 흔들리고요. 얘가 원래 어, 지난 시즌에도 좀 볼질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최근 두 경기에 약간 그 모습이 나와요. 볼질이 상당히 많고 어, 실점값도 많고, 그래서 최근에 좀 많이 불안하고, 와타나베도 원정에선 좀 불안하거든요. 얘도 홈발이 좀 있는 애인데 어, 이거는 좀 개인적으로 타격전이 될 것 같아요. 타격전으로 될 것 같지만 그래도 쇼지보다는 와타나베가 조금 더 낫다고 보고, 무엇보다 어, 세이브가 최근에 타격감이 좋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 저는 세이브 역배 프렌에 오버 볼게요. 그리고 소뱅 대 오릭스 한번 보겠습니다. 소뱅 선발 우와사와, 그리고 어, 오릭스 선발은 이제 쿠리아렌 등판합니다. 우와사와가 최근에 너무 잘 던지거든요. <clears throat> 얘가 직전 경기 이제 원, 오릭스 원정 가서 칠 이닝 무실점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, 이날 노디시전, 어, 노디시전이 됐고, 뭐 리매치죠 사실. 어, 직전 경기 이제 홈 원정만 바뀌어서 리매치인데, 제가 이날 언더를 들고 갔을 거예요. 근데 어, 쿠리도 잘 던질 걸 알았고, 근데 그때 그렇게 본 이유는 쿠리가 어쨌든 홈이었으니까, 어, 홈이었다 보니까 어쨌든 호투를 좀 기대한 건데, 원정 쿠리는 올 시즌 좀 차이가 있습니다. 홈에서는 일 점 일팔인데 원정이 사 점대거든요. 그 정도로 좀 차이가 있어서 지금 우와사와는 홈 원정 가리지 않고 뭐 상당히 잘 던져주고 있고, 어, 그래서 지-, 우와사는 지금 오릭스 상대로 계속해서 무실점 이어가면서 상당히 괜찮고, 쿠리는 오늘 원정이다 보니까 저는 좀 흔들리는 구간이 분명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어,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어, 소뱅 쪽 한번 보고 싶습니다. 소뱅이 어쨌든 올 시즌 오릭스 상대로 상성도 너무 좋고 너무 잘 잡기도 하고, 어, 소뱅 승 마이너 언더 보겠습니다. 그리고 엘지 대 삼성 한번 볼게요. 엘지 선발 톨허스트, 그리고 삼성은 원태인. 이거 맞대결 이제 엘지가 매직 넘버 얼마 안 남았고 어떻게든 한화 전까지, 한화랑 시리즈 전까지 어, 최대한 안 지려고 할 거예요. 지금 동기부여도 되게 강한 상태고, 그리고 삼성도 지금 가을야구 어, 싸움에 있어서 최근에 흐름이 괜찮죠. 빠따가 또 터져주고 있고, 디아즈 또 뭐 기록 세웠고 외국인 최초. 어, 그래서 두 팀 다 이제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, 근데 최근 엘지가 어, 빠따가 너, <laughs> 너무 잘 터지면서 좋습니다. 게다가 오늘 톨허스트? 톨허스트가 키움 원정에서 갑자기 구속도 너무 떨어지고 제구도 안 잡혔거든요. 그날 좀 컨디션이 엉망이었는데 또 직전 기아전 보니까 어, 또 제구도 잡히고 육 이닝 무실점으로 깔끔하게 막아줬습니다. 또 삼성이 처음 상대하다 보니까 고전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원태인 또한 최근에 뭐 꾸준히 잘 던져주고 있고, 얘가 또 엘지 상대로 워낙에 잘 던지고 있거든요, 올 시즌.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기본적으로 좀 투수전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. 그래도 흐름 자체는 엘지가 좋다고 봅니다. 어, 그리고 삼성이 어, 불펜 구간이 그래도 엘지보다는 조금은 불안하다고 느껴져서 엘지 승 마이너 언더 볼게요. 그리고 S, 에스에스지 대 두산, 이거 어제 취소된 경기죠. 어, 어제 말씀드렸지만 뭐 화이트랑 이제 최민석, 지금 두산은 라인업이 말도 안 돼요. 너무 약해. 어, 양의지가 빠지고부터 정수빈도 없고 너무 약해서 지금 이천 베어스니 뭐 이군이니 뭐 그런 말이 있을 만큼 안 좋죠. 어, 그래서 저는, 어, 이거는 어제, 어제에 이어서 그냥 에스에스지 보겠습니다. 쓱승 마인승 언더 볼게요. 그리고 롯데 대 키움 봅시다. 롯데가 어제, 어, 완전 그냥 학살을 했죠. 저도 뭐 롯데 프렌을 보긴 했지만 이 정도로 타격이 터질 줄은 몰랐거든요. 근데 확실히 전준우가 돌아오니까, 어, 그 효과를 보는 건지, 어, 어제 뭐 타선이 대폭발했고, 어, 어쨌든 뭐 오늘 매치업도 감보아 대 박정훈이면 이건 롯데 봐야죠. 감보아 근데 직전 한화전 안 좋았지만 제가 이날 경기 한화전 제가 저번 프리뷰 때도 말씀드렸지만 감보아 이거 등판 취소됐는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린 게 이 한화전은 솔직히 이 억울했어요. 어, 감보아가 사 이닝 팔 실점이지만 삼 자책. 이날 말도 안 되는 실책이 너무 나왔거든요. 이날 롯데가 에라 다섯 개에다가 초반부터 막 무슨 뜬공 놓쳐, 포구 실책해, 병살 잡을 거 병살 실책해, 말도 안 되는 진짜 프로가 하면 안 되는 실책들이 너무 나와서 감보아가 멘탈이 안 나갈 수가 없, 없던 상황이었어. 어, 그래서 이렇게 무너진 거지 볼 자체는 나쁘지 않았거든요. 어, 이제 감보아가 컨디션이 안 좋은 날은 패스트볼 제구가 안 돼요. 그래서 볼넷도 꽤 많이 내주고 하는데 전 직전 경기 봤을 때 볼 자체는 나쁘지 않았다고 보고, 그리고 올 시즌 홈에서 훨씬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은 선발 차이가 너무 난다고 봐서 롯데 승 마이너스 오버 보겠습니다. 그리고 케이티 대 한화 또 매치업 어, 어제랑 마찬가지로 고영표 대 폰세죠. 어제도 제가 드렸던 말씀이 케이티는 원래 가을에 좀 치고 올라오는 팀인데 최근에 연패 박으면서 어, 흐름이 굉장히 안 좋다. 흐름이 너무 안 좋고, 그리고 한화는 어, 모레도 잘 풀리죠. 어, 모레도 잘 풀려가지고 운도 잘 따르고 있고 무엇보다 타격 흐름도 좋고, 게다가 오늘 폰세잖아요. 어, 그래서 저는 고영표도 무너질 거라고는 안 보는데 그래도 폰세가 조금 더 든든하고 불펜 싸움 가도 케이티 최근 불펜 구간이 너무 불안해요. 그래서 저는 이거 어제랑 그대로 같이 한화 봅니다. 근데 어제는 한화 배당이 꽤 괜찮았던 것 같은데 오늘 너무 짜네요. 어, 오늘 너무, 갑자기 너무 일 점 삼? 어제 한 일 점 육 배 주지 않았나? 그랬던 것 같은데 오늘 일 점 삼팔을 받았지만 그래도 가져갈 만하다고 봅니다. 한화 승 마이너스 언더 보겠습니다. 그리고 기아 엔씨는 어, 이거는 어, 그냥 오버만 보고 패스할게요. 둘 다 어, 너무 안 좋고 기아도 사실상 이제 가을야구 힘들어 보이죠. 그리고 양현종도 최근에 너무 안 좋고 엔씨 김노건도 못 믿습니다. 그냥 구 점 오 오버만 보고 패스합시다. <coughs> 오케이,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여기까지 보고 오늘 주간도, 어, 한번 팔 연승 노려볼 테니까 어, 최근에 이 모든 경기 승패 다 맞추고 있거든요. 이틀 연속. 어, 오늘은 사실 오늘은 뭐 다 맞추진 않겠지. 설마 삼 일 연속. 어, 힘들어 보이지만 어쨌든, 어, 좋은 거 한번 마음에 맞는 거 잘 골라보시길 바랄게요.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